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LA Eonni입니다. 오늘은 친구 가방 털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20대 귀요미 동생이랑 연준이에게 진심인 모아 친구랑 두 명의 가방을 털어보겠습니다.
중간에 편집해주세요. 지금 뭐 그 용품이 들어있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볼 게 없어요.
이 가방은 언제 사셨어요?
이거 한 <laughs> 그래서 언니 먼저, 희영 언니 먼저 하면 안 돼.
How is it, ladies? Are you enjoying the creme brulee?
Yeah, great, thank you.
Yes, it's really good.
한 4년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근데 되게 깨끗하게 썼다.
아니요, 너무 더러워요, 여기.
<laughs> 깨끗해 보이는데, 아, 진짜.
화장품이 쏟아져가지고 좀 많이 보이죠?
자세히 보니까 조금 보여.
근데 보여드릴 게 없어서 그냥 막 꺼내면 돼요.
이거 뭐야?
그거 좋아, 그거 좋아. <laughs>
이건 향수고요.
보여주세요. 손바닥으로.
언니 이거 해도 돼요, 이거?
그럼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지금 방금 했잖아.
그거 해야 돼.
아, 이제 잘못됐네. 이렇게 보여줘?
어머, 진짜 보여드릴 게 없. 어머, 립스틱이 있고요.
와, 립스틱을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니다니.
그리고 귀걸이인데 한쪽만 있어요. <laughs> 지금 막 나왔네.
한쪽 어디 갔어?
잃어버렸어요. 이거 한 4년 전부터 들어있던 건데 지금 막 찾았어요. 키가 있고.
아, 나 너무 웃겨.
어머, 여기 보여드릴 수 없는 게 하나 있고. <laughs> 그리고 지갑 있어요. 그리고 25점.
가방이 작은 것 같은데 막 나와.
어머, 보여드릴 게 없네요. 어머, 이게 끝이에요. 보여드릴 게 없네요. 정말 끝이에요.
파운데이션은 뭐지?
조금 핸드크림 다 있고요.
핸드크림.
약이 있어요. 네.
이게 다예요?
네, 보여드릴 게 없네요.
지갑 보여주세요.
지갑. 저는 이렇게 동전이랑 캐시 많이 들고 다녀가지고 이런 공간이 꼭 있어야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캐시가 있고. 다 1불짜리예요. <laughs> 1불짜리고 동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나 손 떨리는 거 같아.
그리고 안에 카드 이렇게 있어요.
아, 조금해서 갖고 다니기 좋다, 저거. 사이즈.
어디 거야?
이거 마르지엘라 거예요.
아, 예쁘다, 저거. 괜찮다.
요거 달력. 시그니처 달력.
맞아.
맞아.
얘네 거, 맞아, 맞아. 예쁘다. 그리고 립스틱 칼라 좀 보여주세요.
칼라 이거 맥인데 이거 아이유 립스틱 색깔이라고.
아,
<laughs> 쨍한 거 요거. 이거는 보여드리기 좀 민망해요. 없어요.
<laughs> 샀어.
<laughs> 돌려도 돌려도 안 나. 이거 다 써서 네.
파서 써야 돼, 막 파서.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쓰고 있고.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엄청 부드러워요.
아, 진짜. 색깔도 예쁜 것 같은데?
약간 딸기 우유 색깔.
응. 진짜.
손이 까매서 안 돼. <laughs> 아니, 손이 까매가지고 나오지를 않네. 약간 이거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딸기 우유 색깔이에요.
아,
<laughs> 이거 핸드크림 이것도 사실 다 썼어요.
아, 눈물 나.
그거 너무 조금밖에 안, <laughs> 막 나왔어, 막 나왔어.
어머, 어머, 어머. 아껴 써야 되는데. 네.
조금해서 갖고 다니기 좋은데, 그거. 쿠션은 뭐 쓰세요?
쿠션 이거 마스카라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산 건데 쿠션도 좋아요. 이거 한국에서 새로 생긴 브랜드인데 뮤드라고 마스카라가 좋아가지고 쿠션도 사봤는데 쿠션도 좋아요.
뭐지? 아,
진짜 키스미 이런 마스카라보다 훨씬 좋아요.
아.
여기 마스카라. 향수는 그냥 큰 거 사면 같이 딸려오는 거 그거 <laughs> 넣어놓고 다녀.
<laughs> 거꾸로 했어.
컨셉이.
거꾸로 했어.
컨셉이에요.
아.
향은 그냥 무난하고.
네, 잘 봤습니다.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 진짜 웃긴다.
시작.
저는 이거 생일날 선물 받은 거 친구들이 사준 거고 이게 되게 좋은 게 벨트로 멜 수 있어, 허리에.
진짜?
힙백처럼. 그리고 옆으로도 멜 수 있어서.
아,
그리고 연준이. <laughs> 그리고 이것도 친구들이 생일날 사준 거. 이거랑 세트예요.
이빨.
이 브랜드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두 개 들어가거든요. 앞에 두 개 들어가고 뒤에 여기도 두 개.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가니까 좋다.
네, 여기 면허증 들어가고 캐시, 전재산.
20불밖에 안 돼.
집에 있는 거 탈탈 털어온 거. 그리고 핸드로션. 건조하니까. 이거 되게 제가 좋아하는 향.
그리고 향수. 이거 조말론인데 이것도 연준이가 어디 나와가지고 <laughs> 이 향 좋다 그래서 사봤어요.
이거는 무슨 향?
조그만 걸로. 원래 여기 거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도 커플 이거랑 조말론인데 이거 입술 틀 때 되게 좋아요.
아, 우세즈 남자들이 좋아해. 아,
그리고 립스틱 2개. 이거 버버리 거.
너무 귀엽다.
안에도 이렇게 이게 있어요.
보이나? 이렇게 잘하면은?
로고가. 보이나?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조금 보일랑말랑한다. 보일랑말랑한다.
여기 버버리 무늬가 있어서.
응.
그리고 이거는 맥 거. 칠리라고 하는데 이거는 수지 립스틱으로 유명해요.
오늘 수지와 아이유.
국민 첫사랑 수지. 이거 색 진짜 예뻐요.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색. 되게 얼굴 하얘 보이는 이거 하면 그 효과가
아, 얼굴 하얘 보이는. 아.
생얼에 저것만 발라도 이쁘겠다.
있어요. 수지가 아니면 안 돼요. <laughs> 저 이렇게밖에 없어요.
안 되겠네요.
<laughs> 화장은 꼭 하는 걸로. 네.
아, 그래서 조금 해도 돼, 들어갈 게 많이 들어가지고.
네, 그래도 여기 막 다 들어가서 들기도 편하고.
오늘 두 명 다 조그만 가방에다가 너무 조금 넣고 왔다고 다음번에 이민 가방 가지고 나온다 그랬어요. 하루 종일 보여준다고. 안녕히 계세요.